안녕. 오늘은 쭈꾸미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먹어볼게요. 쭈꾸미 볶음 두 개랑요.
네.
우삼겹 하나 주세요.
매운맛은 어떻게 해드릴까요? 삼 단계가 십 단계 나오고 칠 단계 두 개, 우삼겹 하나 이렇게 준비해
칠 단계 주세요. 네네.
이거 한번 눌러봐봐.
안녕. 쭈꾸미 먹으러 왔어요. 네, 여기는 다 구워주시거든요. 네, 오자마자 탁탁탁탁 세팅이 되고 해가지고 이제 말을 한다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우당탕탕 설치하고 있는데 유튜버냐고 물어서 부끄러웠어요. 아직 너무 부끄럽네. 아, 됐다. 한 잔 먹고. 아우, 와, 식인데? 동치미 마셔야겠다. 음.
알겠습니다.
네. 조리를 다 해주십니다. 일단 너무 흰동이라 가지고 앞치마 좀 입을게요. 여기가 한 십 년 전에는 진짜 매장이 많았거든요. 동네 동네마다 없는 곳이 없을 정도로 진짜 많이 생겼었는데 요즘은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. 근데 저희 동네는 아직 살아있어가지고 제가 여기를 좋아합니다. 제가 좋아하는 곳이에요. 사촌 오빠가 얼마 전에 쭈꾸미를 먹었는데 사진을 보여줬는데 쭈꾸미 갑자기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여기가 딱 생각나가지고 왔어요, 오늘. 먹어볼게요. 그리고 또 제가 쌈 좋아하잖아요. 여기는 쌈을 야무지게 또 싸먹을 수 있는 곳이거든요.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또 내가 좋아하는 거, 제일 좋아하는 거. <laughs> 일단 쌈 쌀게요. 일단 봐봐. 깻잎 하나, 김. 그리고 아니 근데 김을 먼저 올려야 될지 얘를 먼저 올려야 될지 맨날 헷갈리긴 한데 그냥 뭐 맛있으면 됐지. 입이 좀 똑같으니까. 쌉니다. 아, 맵기는 칠 단계 시켰거든요. 일 단계부터 뭐 폭탄까지 있긴 한데 제가 지금 빈속이라서 맛있겠다. 아직 콩나물은 좀 더 익어야 될 것 같고 생마늘 이것도 매콤한 걸 또 잡아주지 이게 또. 와, 근데 소주 오늘 진짜 맛있다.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?
아우. 음, 살짝 더 매콤해도 될 뻔했다. 무한 쌈이거든요, 오늘. 깻잎이 벌써 동났어. 엄청 많이 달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. 사장님, 저희 깻잎 좀 많이 주세요. 네, 깻잎이요. 네. 감사합니다. 어, 우삼겹이다. 이나? 귀여워, 맛있겠다. 아, 또 노래도 내 스타일. 오늘 일단 화장을 하고 나와서 기분이 좋습니다. 화장을 진짜 너무 오랜만에 했어. 아우. 음. 오늘이 이제 오늘부터 설 연휴 시작이거든요. 연휴가 긴데 다들 뭐 하시는지, 뭐 하실 예정이신지. 저는 딱히 계획은 없고요. 맨날 술만 먹지 않을까. <laughs> 연휴가 엄청 길어요. 사실 저는 직장인이 아니니까 뭐 크게 상관은 없긴 한데 직장인들은 좋겠다. 푹 쉬잖아요. 방학 같은 느낌이 아닐까? 그리고 대구는 또 오늘부터 내일까지 비 소식이, 아, 비 소식이란다. 눈 소식이 있다네. 눈 오면 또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일삼 일소주 어떤데? 아우, 맛있어. 음, 쌈 안 싸고 한번 먹어볼까? 아, 추억의 맛인데 먹어도 먹어도 맛있어. 진짜 맛있어, 여기. 노래도 너무 내 스타일이잖아? 이러면 또 흥이 나잖아? 음.
계란찜 어디 드릴까요?
응, 여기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여기 배달도 하나보다 배달이 많이 들어오네. 여기 진짜 옛날에는 처음 생겼을 때 몇 년간은 사람 미어 터졌거든요. 근데 요즘엔 진짜 맛있는데 좀 조용한 것 같아. 속상해. 괜히 속상한 그 알죠? 나의 추억의 음식들 다 잘 됐으면 좋겠어. 아, 좋다. 근데 소주 먹고 바로 깻잎 쌈 먹으니까 뭔가 깻잎, 깻잎도 그 깻잎 특유의 약간 향이 있잖아요. 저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약간 소주의 알코올 향이랑 깻잎 향이 좀 더해지는 그런 약간 알코올 향이 좀 더 좀 진하게 확 올라오는 그런 약간 느낌이 있네. 뭔 말인지 이해하시죠? 어, 근데 맛있다. 마요네즈에 콕 찍어 먹는 게 진짜 맛있어요. 콕! 아, 맛있거든요. 저는 마요네즈 파거든요. 머스타드도 있어요. 저는 마요네즈 파요. 근데 벌써 새해가 바뀌고 한 달이 다 지나가는데 어, 시간이 <laughs> 너무 빨리 가는 것 같다. 그리고 사실 새해가 바뀐 느낌도 없다고 해야 되나? 잘 모르겠네. 저만 그런가요? 근데 나이가 약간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큰 의미가 없다. 해가 바뀌는 거에 대해서. 나이만 먹지 뭐. 떡국도 먹기 싫어요. 떡국 먹으면 한 살 더 먹잖아. 안 먹으면 왠지 안 먹을 것 같은 그런 이상한 소리긴 한데 여튼. 근데 날씨 엄청 많이 풀리지 않았어요? 갑자기? 뭐 또 춥다 하긴 하던데 지금 덥다 또. 이거 소주 뭐 사나? 아우. 와, 지린다. 폭탄 계란찜 한 입 먹어볼까요? 음. 어, 맛있다. 아, 쌈 싸야겠다. 쌈도 싸고. 오늘 하루 종일 저의 무한 쌈을 보게 될 것입니다. <laughs> 쌈지옥. 그냥 아, 사실 오늘 너무 맛있어서 즐기고 싶어. 근데 말은 오디오가 너무 빌 것 같은데? 어떡하지? 행복한 역시 사람이 맛있는 걸 먹고 살아야 돼. 그리고 맨날 너무 막 추리하게 다니다가 오늘 뭐 모자를 쓰고 나오긴 했지만 꾸미고 나오니까 기분이 다르네. 화장할 땐 진짜 귀찮아. 하기 전에는. 아, 화장을 해야 되나? 아, 하지만 <coughs> 막상 하고 나오면 기분이 좋아집니다. 저만 그런가? 그래, 여자들은 좀 그런 것 같아요. 요즘 야근하고 오면 맨날 자기 전에 맥주 한 개씩 먹고 잤거든요. 그래서 살이, 살이 얼마나 무한대로 찔지 모르겠네. 근데 맥주만 먹고 소주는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지 소주 너무 맛있다. 아, 진짜 내가 진짜 어렸을 때 몰라 소주를 딱 처음 먹었을 때 와중에 질질 흘렸어. 이거 왜 먹어? 이랬거든요. 막 어른들이 아 맛있다 하면서 막 이러잖아요. 이게 왜 맛있어? 알코올 맛인데 이랬는데 어른이 되었다. <laughs> 나도 어른이 되었다. 맛있네. 어우, 땀 싸다가 그냥 갑자기 먹기. 어우, 이제 사람이 슬슬 오기 시작하네. 여기는 그래 못 참지. 근데 요즘에 독감이 유행이잖아요. 그래도 와, 독감 진짜 주위에 걸린 사람 엄청 많은데 한 번도 안 옮고 이렇게 잘 지나가는 게 용스타 나는. 근데 이런 말 하면 엄마가 재수 없다고 퇴퇴퇴 하라 가던데 이렇게 하면 또 걸린다 하면서 퇴퇴퇴. 저 건강, 저 건강한가 봐요.
항상 매주 알코올로 치료를 하기 때문에, 소독을 하기 때문에 역시 답은 소주인가. 그리고 여러분 저 이사 가거든요. 이사 가면 집 투어도 한번 해드릴게요. 궁금하지 않아도 봐주세요. <laughs> 한국은 마늘 진짜 맵다. 아 근데 여기 오니까 엄마 보고 싶다. 엄마가 여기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응. 저희 볶음밥 주세요. 와, 진짜 맛있겠다. 예쁜 하트네요. <laughs>
제가 첫 파트 만들어드렸어요.
볶음밥을 하트로 만들어 주셨어요. 스냅이 장난이 아니시던데. 턱 셌다. 일라. 아, 오랜만에 소스 먹어서 가나. 알딸딸하면 안 되는데. <clears throat> 막잔스. 막자 맞나? 로로로로로로로. 와, 오늘 좀 진짜 야무지게 막잔이다. 아, 진짜 못 참지. 너무 맛있어.
어떡해. 어, 배불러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오, 오.